자, 이번 판은 레오에게 우산이고요. 환등사 잡으러 가보자. 야, 어디 있냐 이거. 아, 숨어있는 거 안 보인다. 아, 기상청 못 잡는데 큰일났다 이거. <clears throat> 따라갈게요 일단. 일단 따라가. 밀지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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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시 가속도 없고 플라이르겠지. 빨라진 것 같진 않았는데 아까. 한 대를 맞아볼까? 맞아볼까? 나이스. 한 대. 존재감도 찾겠다. 그대로 바로 마무리 시켜주시면서 찌야! 어디, <laughs> 어디 가는데? 야, 어디 가는데? 일로 와, 이 자식아. 우후후후후. 플라이까지 빼주면서 마무리. 플라이 안 쓰네. 야, 어디서 올까? 아, 오케이. 어, 그냥 미리 때려 버리기 한 대. 이러면 꽁고칠이긴 하지만 기자를 때렸기 때문에 괜찮죠. 없는 거 예측해서 미리 대기. 불존지까지 만들어주시고요. 아, 저 돌리고 있네요. 바로 한 대 잡으러 갈까요? 이거 기자 플래시 넣어가지고 잡죠? 그것도 괜찮겠는데? 암제리지롱. 어우, 환등사 같다. <clears throat> 골라치기 해주시면서, 아, 공수구나. 바로 골라쳐 주시면서 묶어주시기. 가만히 있어주시고 그대로 따라갑니다잉. 어, 플라이 써야지. 아하, 그냥 뚝배기 한대. 반피면은 그래도 좀, 음, 부담감이 많이 강해지기 때문에 좀 많이 못 나대죠. 이건 탕백 걸어가지고 못하게 만들어주신 다음에 바로 되기. 메롱. <laughs> 아하하. 아니, 형편없는 활 실력 뭔데? 어, 반대로 가는 전략 뭔데? 자, 서폰 걸어주시면서 그대로 마무리시켜줍니다. 그 라세도끼가 지금 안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아, 아, 환등사가 있어가지고 모르겠나? 아, 돌리고 있네요. 어이씨, 환등사가 안 돌리고 있는 척 만들어주고 있는, 어? 기가 막힌 전략이었고, 이거는 그냥 골라치기 그냥. 응? 어우, 야, 옆으로 피해? 이거 좋죠. 내리고 따라가 잡아줍니다. 내리고 상백 미리 걸면서 그러면은 안 들어가기. 일단 구하든 말든 못 막는 거 같고.
아닌가? 그냥 잡으러 갔으면 됐을까? 해독 속도가 어지간히 빨라야지 이게. 너무 빨라가지고. 아, 이러면은 요거 해가지고 공수 잡으면 되겠다. 여기거든 공수도. 자, 묶어주고. 의자가 왜 이렇게 다 멀리 있냐. 자, 환능사 오는 거 보였죠? 갑니다. 네, 잘 빠졌기 때문에 그대로 운영하면 좋죠. 기자 잡아주시고. 아, 아, 아. 아홉 시라 근데 좀 힘들지 않나? 구하기가. 히히, 죽어, 이 녀석아. 나이스. 지지. 자, 이번 판은 붉은 성당 우수한이고요. 석구로 누구니? 디알 탈출 마스터. 형, 형, 형. 화산대 맞자. 들어와. 내리겠지 이거? 아, 반판지 안 되지. 자, 간, 가, 어, 약간 핑 튄다. 핑 뭐야? 자, 안강 페이크 걸어주면서 평타. 까비. 이런 거 안 당해주면은 뭐 아쉽고. 중앙이 곤충학자죠. 그러면은 손절해도 된단 말이야. 이런 거 안강 페이크 걸어가지고 한 대 때려주는 것도 나쁘지 않고. 잘 보고요. 너무 잘 보이죠? 오른쪽, 왼, 오른쪽으로 하는 거 보였기 때문에 그대로 안강 페이크에서 한 대. 어? 이거 뭐야, 이 싸가지 없는 거. 야, 안 가냐? 안 가냐? 안 가냐? 뭐하냐? 일로와. 너 일로와. <laughs> 너 잘 걸렸다, 이 자식아. 너 잘 걸렸다. 뭔데? 너 뭐대? 너 뭐대? 너 뭐대? 너, 너 뭐대? 이씨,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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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아니 커버할 거면 자기의 안전을 보장을 하고 커버를 하든가. 음? 자기 안전이 보장되지도 않았는데 그냥 무턱대고 커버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겠어? 이거야. 아, 야, 상자칸까지 야물딱지게 그냥 해버리는 우리 탈출 마스터를. 그냥 시작부터 상자칸까지 야무지게 하는 우리 탈출 마스터를 보니까 아주 그냥 기분이가 오묘하고요. 치료하는 것도 보니까 아주 그냥 기분이가 오묘하고요. 기분이가 오묘하고요. 아, 어차피 아닐 거 알아. 응, 어차피 아 아씨 너무 이건 좀 너무 놀았고 고낙 잡으러 가자. 고나이가 위치가 발전 발 아 뭐야? 아 뭔데 이거? 일로와. 이거는 못 참겠다. 못 참겠다! 죽여버려 그냥. 이 미친 모험가. 감히 꽁고추를 해버려. 죽여야죠. 자, 아홉 시 우산이기 때문에 방폭화가 없습니다. 자, 군항님 중앙에 이렇게 돌리다가 죽어요. 맞으세요. 탈출 마스터든 뭐든지 간에 뭐 올 건데 안 보이네요. 아, 탈출 마스터님 안녕하세요. 나머지 싫어하고 있으니까 얘가 구출이죠. 하나 둘 셋 안돼. 와, 세 가지. 그래도 흑우산이면 가능한 거리가 멀어가지고 다른 구출 없으면은 구출 막기 가능한. 그렇지. 이렇게 뒤에서 몰래 구출하는 이 구대 같은 놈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조심을 하고 또 조심을 하고 이렇게 조심을 하는 거지. 아, 일로와. 안되겠다. 너는 안되겠다. 너는 안되겠다. 잡자. 자, 뭔가 뒤에 숨어있는 거 보이죠? 빠진 발자국이 없기 때문에 여기 뒤에 있는 건 백 퍼센트입니다. 모르고 라고 생각하는 건 모르, 뭐 하는 거야 진짜. 아니 어디 뭐 동네 구멍가게 감자도 아니고 이걸 모를 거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희망회로 따다다다다 돌리면서 그냥 아, 안 걸릴 거야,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하면서 그냥 희망 어 아니 아니 씨, 그냥 뭔데 이거. 아니 아니 짜증나네. 뭐임 방금. <laughs> 방금 뭐임? 어, 방금 뭔데? 와 진짜 답이 없다 이 캐릭터는. 네, 아직 금장을 이렇게 돌리고 있기 때문에 아, 어, 빠르게 마중 나가서 잡읍니다.
자, 한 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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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미친! 역비공이! 웬 말이냐? 자, 거리 조절해주면서 평타. 나이스. 탈출 마수 위치 확인했고요. 그럼 탈마가 해독기 못 돌리게끔 탈마 근처로 가서 묶어주면은 해독 견제도 되면서 고닥 견제까지 가능하죠. 나이스 올라. 이럴, 이럴 거면 그냥 도둑을 하는 건 어떤가. 자, 고닥도 보이기 때문에. 아, 고낙이 아닌가 이거? 고낙 아니야 이거? 아, 탈마구나. 어, 고낙 위치 봤죠? 하지만 위치 모르는 척 해주면서 그냥 깔끔하게 서포 날려주시기. 어. 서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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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포. 음, 음, 나! 어? 어, 잘하는데? 요즘 애들 왜 이렇게 잘한다? 잘만해 해독기 안 돌리고. 어, 아, 벌써 저기까지 갔다고? 아, 빠르다. 고낙 잡으러 갈게요. 아, 아무나 잡으러 갈게요. 아, 근데 쭉 빠졌다. 아, 여기 있다. 주사기를 먹었나 봅니다. 원은 평타. 안 돼. 풀피면은 반대로 이제 탈마가 해독기 대놓고 돌리죠. 근데 이제 고낙 동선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네. 고낙의 동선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마무리가 됩니다. 가는 척 했다가 곤충 제거. 아, 까비. 나이스 지지. 깔끔하게 올킬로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번 판은 레오의 기억입니다. 어딨냐? 아우, 행운아님 못 갔어. 이 자식 못 갔는데. 자, 디버프 걸어주시면서 아홉 시 가속인 좀 아니죠. 음, 안 돼. 아, 이거 뭐 그냥 공짜로 때려버렸는데? 아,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조금 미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알파 아니지. 따라가시고. 음, 아하, 총까지 그냥 냠냠 쩝쩝 날먹해버리기. 아, 너무 짜증나는데? 하지만 회복속도 개빠르기 때문에 금방 따라가죠. 이상한, 어? 이상한 사람이 붙었는데 옆에. 혼내줘야 하지 않을까. 나는 탕백 있기 때문에 도망가고요. 오케이, 쫓아내주면서 행운은 나중에 잡으면 되죠. 자, 시계의 범위 안 맞도록 하려고 했는데 이게 왜 맞아? 이게 왜 맞아? 그냥 짜증나서 치어리더 잡으러 가. 아, 올라가네 이거. 이러면 또 얘기가 다르긴 한데. 이러면 그냥 행운 잡으러 갈게요. <laughs> 생각했던 거랑 좀 다르긴 한데. 안 그래요 행운아님? 상작강 맛있게 하고 계시잖아.
아, 플래시까지 쓰게 만드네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지하 감옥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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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지하 지하 감옥으로 가요. 빠빠빠라빠. 아 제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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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야, 못했는데? 바보야? 형 바보야? 형 바보야? 형 바보야? 형 바보야? 응, 형 바보야? 이거 길막 대고, 아, 안, 안 되겠다 길막은. 아 빨리 와. 씨, 뭐 하는데. 어디 가는지 정도는 봐. 확인했지? 바로 죽이러 갑니다. 일로와. 야, 뭐하냐? 뭐하냐고. 하하. 당황하셨어요? 백으로 들어가지고 최대한 빨리 이동합니다. 모든 건 일사천리로 진행된다. 신속하고 정확하고 빠르게. 통탈이니까 되도록이 입구에다가 묶으면 안 되긴 하는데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어쩔 수 없네요. 보드부터 잡고요. 행운의 위치 확인했기 때문에 괜찮죠? 어, 근데 행운의 엄청 <laughs> 엄청 멀리 가네. 바로 할 거기 때문에 준비. 아, 에러만은 서폰으로 따라가자. 어차피 흙으로는 따라가는데 한계 있으니까. 이 정도만 해도 선방이죠. 너는 어? 장상을 하는 거야 마는 거야? 자, 한 명 해놓게 돌리고 있고. 와! 아, 잠깐만. 어? 소폰 됐어 이게? 우후! Y축은 안 맞기 때문에 개사기 우산 서폰 레전드 서폰. <laughs> 어, 이게 우산 서폰이 Y축으로도 닿기 때문에 되는 야무진 현상이죠. 깔끔하게 항복이 되면서 올킬이 됩니다. 지스.